이천십오 년 대한민국 방위산업은 절망에 빠졌습니다. 미국이 전투기의 눈이라 불리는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를 포함한 사 대 핵심 기술 이전을 단칼에 거절했기 때문입니다. 당시 외신과 전문가들의 반응은 냉담했습니다. 한국은 절대 못 만든다. 결국 수조 원의 세금만 날리는 깡통 전투기가 될 것이다. 전 세계에 비아냥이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그로부터 불과 육 년 뒤인 이천이십일 년 경남 사천 공장에서 푸른 빛을 내뿜는 거대한 괴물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대한민국 항공우주 역사의 기적 KF-21 보라매입니다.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이 어떻게 전 세계의 예상을 깨고 이 불가능한 도전에 성공했는지, 그리고 왜 전 세계가 이 사 점 오 세대 끝판왕에 열광하는지 그 비화를 파헤쳐 봅니다. 우리 공군에게는 오랜 숙원이 있었습니다. 삼십에서 사십 년이 넘은 노후 기종인 에프 사와 에프 오를 대체하는 것이었죠. 이 기체들은 부품이 없어 다른 비행기에서 떼어오는 돌려막기를 하거나 조종사들이 목숨을 걸고 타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성능 좋은 미국산 전투기를 계속 사오기엔 천문학적인 유지비와 기술적 종속이 발목을 잡았습니다. 고장이 나도 우리 마음대로 고칠 수 없고 새로운 무기를 달고 싶어도 미국의 허락을 받아야만 했죠. 우리만의 플랫폼이 절실했던 이유입니다. 이천일 년 김대중 대통령의 선언으로 시작된 KF-X 사업. 하지만 무려 칠 번의 사업 타당성 조사와 수많은 정치적 공방 속에 십 년 넘게 표류했습니다. 가장 큰 위기는 앞서 말한 미국의 기술 거부였습니다. 하지만 우리 연구진은 오히려 이를 기회로 삼았습니다. 안 준다고? 그럼 우리가 직접 만들지 뭐. 라는 오기가 작동한 겁니다. 결과적으로 이 선택은 대한민국을 세계 수준의 항공기술 보유국으로 만드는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독자 개발의 핵심은 전투기의 눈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였습니다. 기계식 레이더와 달리 수천 개의 작은 모듈이 각기 다른 방향을 동시에 탐지하는 이 장치는 현대 공중전의 생명줄과 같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와 한화시스템은 전 세계가 비웃던 영 퍼센트의 가능성에서 시작해 단 사 년 만에 세계 최고 수준의 국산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 시제품을 뽑아냈습니다. 이스라엘조차 이 속도는 말이 안 된다며 놀라움을 금치 못했죠. 뿐만 아닙니다. 적의 레이더를 교란하는 전자전 장비, 적외선 탐색 추적 장비까지 모두 우리 기술로 채워 넣었습니다. 국산화율은 이미 육십오 퍼센트를 넘어섰고 이는 부품 수급과 정비 측면에서 엄청난 경쟁력이 됩니다. 더 놀라운 건 기체 설계입니다. KF-이십일은 현재 사 점 오 세대라고 불리지만 외형은 완벽한 오 세대 스텔스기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이는 나중에 내부 무장창을 갖추고 소프트웨어를 업그레이드하면 언제든 오 세대 스텔스기로 진화할 수 있는 확장성을 염두에 둔 설계입니다.
처음부터 미래를 내다본 것이죠. 그렇다면 실제 성능은 어떨까요? KF-이십일은 미티어라 불리는 세계 최강의 공대공 미사일을 장착합니다. 가시거리 밖에서 적을 먼저 보고 먼저 쏘는 능력이 압도적이죠. 여기에 국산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천룡이 탑재되면 적의 핵심 기지를 정밀 타격하는 전략 병기로 거듭납니다. 최고속도 마하 일 점 팔일, 최대 이륙. 중량 이십오 점 육 톤에 달하는 이 괴물은 하늘 위의 지배자가 되기에 충분합니다. 특히 경쟁 기종인 미국의 에프 삼십오와 비교했을 때 KF-이십일의 가장 큰 무기는 가성비와 운용 효율입니다. 스텔스 성능은 에프 삼십오가 앞서지만 KF-이십일은 훨씬 저렴한 유지비로 더 자주, 더 자유롭게 작전에 투입할 수 있습니다. 최첨단 하이급 전투기와 효율적인 미들급 전투기의 조화. 전 세계 국가들이 KF-이십일의 매력을 느끼는 핵심 포인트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물론 과정이 늘 아름답기만 했던 건 아닙니다. 공동개발국인 인도네시아의 분담금 미납 문제는 여전히 뜨거운 감자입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미 시제기 육 대 모두가 초음속 비행과 야간 비행, 공중 급유 시험까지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전 세계 방산 관계자들은 이 엄청난 개발 속도에 경악하고 있습니다. 보통 십 년 이상 걸릴 과정을 단 육 년 만에, 그것도 큰 사고 없이 해냈기 때문입니다. 이제 폴란드, 유에이이, 필리핀 등 많은 국가가 KF-이십일 도입을 진지하게 검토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이제 무기를 사오던 나라에서 세계 방산 시장의 판도를 바꾸는 룰 브레이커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무모한 꿈이라 했고 누군가는 실패할 거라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은 보란듯이 증명해냈습니다. KF-이십일 보라매는 단순한 전투기 그 이상입니다. 우리 기술로 우리 하늘을 지키겠다는 의지, 그리고 불가능에 도전하는 대한민국의 저력 그 자체입니다. 이제 보라매의 날갯짓은 한반도를 넘어 전 세계로 향하고 있습니다. 세계를 놀라게 한 이 기적 같은 드라마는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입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은 KF-이십일의 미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